잃었습니다. 그렇다면 전문가는 어떨까? 드라마 올인에서 프로 갬블러를 열연한 탤런트 이병헌 씨의 실제 주인공 차미수 씨에게 부탁했습니다.
그렇죠. 예. 똑같은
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?
글쎄, 그 limit도 제가 잘 모르고요.
네.
어, 전혀 자신이 없습니다.
역시 십만 원으로 같은 바둑이 게임을 시작했습니다. 삼십 분 만에 돈을 모두 잃었습니다.
차 선생님께서는 이게 이 도박에 관한 그 세계 최고의 프로신데 지금 인터넷 도박을 하셔서 졌단 말씀이세요.
네. 네, 네.
<laughs> 어떤 생각이 드세요?
저도 이런 게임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예, 이 가리비기 때문에
카드게임 실력이 월등해도 인터넷 도박에서는 전혀 안 먹힌다는 겁니다.
저도 다 아마 돈을.
로봇과 뷰어, 그리고 짱구. 속임수가 판을 치는 인터넷 도박 세계에서는 타짜도 프로 도박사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인터넷 도박의 승패는 우연히 갈리는 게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.